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마크입니다. 난이도, 어려움, 마린이의 일기 삼 일차를 시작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지루한 중학교.
대충 만든 집을 버리고 지하집을 지었습니다. 내부를 나름 꾸미고 인챈트 만들 곳이 필요해서 방을 만들 예정입니다. 책장을 어떻게 놓을지 흙으로 미리 해보다가 갑자기 버그? 아님 서버래? 도루마무인가? 뭐지?
뭐, 목욕탕인가 목욕탕?
아, 아니 아니.
우후!
아! 좋은 생각이 났다. 어, 목욕탕 만들, 이, 일로 와봐. 여기 들어가봐. 어, 뭐야? 진짜. 아, 따라!
오호, 이거 이거 좋은데? 우후!
친구가 목욕탕이라고 좋아한다. 사실 목욕탕이 아닌데.
어, 이거 대박인데? 이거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셨대?
이제 목욕탕 금지! 막아버려!
뭐야? 다쳤어 갑자기.
네, 다쳤어. <laughs>
어, 뭐야? 어, 나 안 들어가줘. 아이씨.
밑에 밑에 밑에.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어, 우리 집 너무 좋은데? 이렇게 와.
근데 이렇게 하면은 하나 가려야 돼.
어.
그럼 좀비 오잖아.
일단 물이 어어
물이 없어져. 갑자기 상인 찾아왔다. 뭐뭐 있음?
비트 씨앗, 호박씨, 불우렁 쉥이.
근데 우리 그거 없잖아.
에메랄드 빨리 호박씨앗 바꿔주자.
에메랄드 몇 개 있는데?
세 개.
세 개?
호박씨앗 하나만 있어도 되잖아.
그치? 호박이 없는 우리는 에메랄드로 교환을 했다.
오케이.
어.
그러던 중 친구는 상인을 때렸고 알파카는 화나서 친구에게 침을 뱉기 시작했다.
아!
<laughs> 저기 때렸다가 침 뱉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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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안되겠다. 니네 안되겠다. 나 못 봐준다 이거.
친구는 침 공격에 알파카에게 도전장을 내밀었지만
다 들어와. 들어와. 우와. 너, 너, 아, 너부터 들어와.
<laughs> 다 그린다, 다 그린다.
들어와, 들어와. 와! 침 더러워 죽, 아, 더러워 죽겠네.
다 그린다. 침 공격에 친구는 정신을 못 차린다.
아!
<laughs>
<laughs> 지들끼리 싸우는데? <laughs> 왜 지들끼리 싸워? 아, 언제까지 버텨? 그만 버텨. 아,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따라와.
영원히.
뱉어봐라, 뱉어봐라, 뱉어봐라. 아, 씨. <laughs>
근데 그래도 하나만, 하나만 때린다 그래도.
한 명은 좀 착한데? 너,
정신을 차린 친구는 알파카를
넌 안 되겠다.
여기까지 말해도 알겠지? 암튼 알파카의 싸움은 잘 마무리하고 다시 인챈트방을 꾸미기 시작했다. 어느새 인챈트방이 완성됐지만 책장 두 개가 모자르. 나중에 책장 두 개 모아서 인챈트 써야지.
어, 아, 나.
마법 부여대 놓고 나름 인챈트방 완성! 그걸로, 그걸로 인, 인챈트 하는 거야.
인챈트! 아, 아, 인챈트 된 건가?
<laughs> 된 거지, 된 거지.
<laughs>
아! 그리고 아까 상인에게 산 호박씨를 심어야지.
근데 호박 이렇게 심는 건가? 암튼 잘 자라기만 하면 되겠지? 그럼 오늘 마크는 여기까지. 끝!